할게요.
오늘 사람 많으니까 바로바로 할게요.
안 들어오면 바로 다음 차례로.
Yellow yellow. 이게 더 싫어. Yellow.
Yellow yellow 빨리 옐로우 나오세요.
네, 더 싫어.
그냥 쉬어야지. 내실 차례 아닌가?
빨리 빨리 하세요.
채영 씨, 내가 그랬잖아. 저 미스터 블로거.
와, 무섭네요.
자기는 손만 들고 있었는데 왔대 공이.
빨리 나오세요.
와,
마이너스 1분 한다 1분.
엄청 엄청 신데요 이거.
완전 세다.
잠시만.
이게 물에 타면 된다. 물에 타서 이렇게 음료수처럼 마시면 된다.
진짜요? 아,
그냥 먹어도 되고 물에 타서 먹어도 되고.
어.
물에 타서 먹는 게 더 나아.
그냥 먹어도 돼.
너무 신데요.
어?
그냥 먹으려 너무 쉬워요.
괜찮아. 어, 이 캐시 어디 갔어?
지금 어디 갔노?
그러니까요.
광고.
말없이 다들.
어.
진짜.
어? 집안 사람이야?
아, 지금 개그하고 있잖아. 지금 범죄 전쟁 얘기하고 있잖아.
아.
범죄 전쟁의 책임.
오, 목소리 비슷하다.
와, 진짜 재밌는데요.
진짜 비슷하다, 목소리.
와, 진짜 재밌어요.
내만 알아들었어. 나 아무도 못 알아들었어.
아, 성수 컨디션 좋네.
맞다.
아, 쉐이,
<laughs> 맞다. 이렇게
와.
와,
한렴이네, 한렴.
어, 컨디션 좋은 사람 왜 이래 많나, 근데.
아, 아르기니다, 아르기니다.
아르기닌.
아르기닌 처음 먹는 사람이지. 아, 처음 먹었을 때 제일 효과 좋거든.
<laughs> 도핑.
그렇지.
처음 먹을 때 딱
몸에서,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새로운 에너지는.
한 두 번, 세 번 먹으면 그때부터는 좀 약간 처음보다는 작아.
아, 까비.
그러니까.
나이스.
Good pass! Good pass! 와, 긴팔 벗어야 되겠어. 와, 몸이 너무 무겁다.
안 되면 식어요 그러면.
그런가?
네.
그 벗고 앉아 쉬고 있으면은 추워질걸요.
네.
맞아.
아, 까비. 와,
아, 두꺼운데? 깃발치고 두꺼운 깃발인데?
그러니까 얼어 죽을까봐.
와.
그런 것 같아. 어, 쫄쫄이도 입고 와. 땀이 나고. 아, 없어. 점점 무거워. 아.
와우.
지금 너무 더운 것 같아서. 오, 멕시코. 좋아.
멕시코.
멕시코 좋아.
쟤도 역시 멕시코하고 다 잘하는 거야, 영어하고.
<laughs>
알고 보면, 알고
멕시코 갔다고 잘한다니까. 진짜.
출장 갔다 왔어.
어.
출장 갔다 왔잖아, 멕시코.
근데 몰라 똑똑한
농구 좋아. 농구 좋아.
회사에서 간 것 같은데 뭐 간지 모르겠다.
셰프예요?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다.
나도 멕시코 가고 싶네.
아, 까비.
농구 실력 늘 수 있는 거예요.
LG전자 뭐라 뭐라 하던데 제가 뭐 LG 뭐 나쁘고 뭐.
어, 맞아요.
멕시코에 뭘 많이 해요, 근데.
공장만.
멕시코에 아파트 갔다 왔잖아.
배터리 공장? 배터리 공장인가?
알고 보면 박사 출신 아니었어.
<laughs> 아니 근데 확실한 게 멕시코 갔다 오고 나서 슛이 잘 들어간다니까.
이 그거 아니에요. 농구 유학 같아.
어. 농구 유학인 것 같아.
농구 유학 같아. 됐다. 아, 까비.
멕시코는 야구 아이가.
멕시코 지금 위험한 나라다. 엄청 위험하다.
맞아요.
마약이 왕국이고 마약이 왕국.
밤에만 나가면 된다더라.
마약 많이.
어? 마약.
마약 먹고 왔네, 이 새끼 그래.
도핑. 도핑 갖고 온 거야, 도핑.
마약 때문에 갔던 거야, 마약 그럴 거 아이가.
진짜 도핑.
뭐 그럴 거 아이가 마약.
도핑.
와.
와, 아, 까비.
너 몇 살이야?
저보다 한 살 어려요. 창훈 씨랑 동갑.
아, 겨울철도 컨디션 좋네.
잘 돼가는구나. 그것도 한주 쉬더만 이 새끼만 그거.
움직이니까 좋다니까. 뭐 좋은 거 먹고 왔네. 아까 내 주문자 앞에서.
아르기닌 묻나 쟤도.
아르기닌.
아르기닌 묻네 쟤도. 아, 아르기닌 묻네. 오늘 처음 먹잖아 쟤도. 아.
어쩐지.
딱 처음 보면 효과가 맞지.
티 나온다.
아르기닌, 아르기닌.
나 집에 딱 씻겼는데 벌써 보고 있는데 이거 올라와갖고 완전 진짜 저까지 또 사고 개빡치나. 어?
난 한참 탔다. 야, 나 테스트로 몰라고 한참 먹거든.
나 해동을 났거든.
그 원래 최저가가 14,800인가 15,000인가 그랬어.
16,000 얼마예요?
비싸다, 비싸다.
아니야, 나 인터넷에서 13,000원 주고 샀어.
야, 내가 일부러 이렇게 막 운동을 이렇게 공부할 것 같은 느낌 들어서 아, 운동가 진짜 공부하대.
13,000, 13,500원. 그러니까 잘했어.
일부러 엄청 다 많이 짜지.
아니, 그것도 최저가라고 13,500원이면 와, 씨, 괜찮네 그러고 샀는데 10,000원에 올라오더라, 30분 뒤에.
난 나도 그거 몰랐다.
30분 뒤에 10,000원. 나 대박을 시켰는데 억울했다니까.
왠지 상준이 시킬 것 같았어. <laughs> 한 개를 배출할 수 있는 게 한 개.
Nice!
와.
네, 확실히 그 먹으니까 안 피곤하더라. 아침, 학교 가도, 회사 가도 안 피곤하더라.
아, 저 좋아요, 맞아요.
저런 게 효과가 있는 게 있긴 있거든.
아니, 우리가 보니까 타우린하고 타우린하고 비타민하고 엄청 많이 들어가.
성분이 제일 좋더라고, 제가.
그러니까 나는 공부를 해보면 이 저거 먹어봤을 때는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맞지. 체력이 좀 약하더라, 이거.
맞아, 맞아.
박희는 말고
가끔씩 맞아.
저게 원래 운동하기 전에 헬스하기 전에 먹었어. 수행 능력, 그거. 이제 진짜 자주 먹다 보면 이제 면역력이 생겨서 내가 못 느낄 뿐인데, 못 느낄 뿐이다.
맞아, 맞아. 나도 그 토요일에 운동할 때만 먹으려고.
한 번씩 먹는 게 딱 효과가 좋다.
맞아.
그냥 피로 많이 느낀 사람은 계속 먹어도 되니까. 그것도 괜찮다.
과욕이야, 과욕이야.
Nice! Good 패스! 3!
근데 밤에 먹지 마라. 밤에 먹으니까 잠이 안 오더라.
슛!
저 왜 안 쏘고?
나이스!
덩크, 덩크, 덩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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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덩크!
저것이 몸 다치고 덩크 안 하는 거 봐.
와, 몸살이네, 이제.
와. 진짜. 저 내리면 좋아.
내려.
어.
아, 심성. 아, 내가 아까 만약에 넣었어야 되는데. 아, 저기서 저까지 가서 너무 힘들어.
오, 좋다! 길러비!
아, 멕시코 까비.
3점!
더 좋은 찬스를! 길러비!
나이스.
와.
상대를 저 선수 엄청 잘한다니까.
아니, 아까 좀 클리치 됐다니까.
목요일날 계속 리버스도 한 세 번 먹고.
아니, 안 끼고.
상주랭이 차에 따라서
와, 저 당도 있을 거야. 당도 있다. 내가 100%다.
그거 아니면 일주일 동안 세 경기 못해.
아니, 뭐야. 뭔가 있다.
공부하게 빨리.
오!
저번에 내 맨 처음에 이상한 거 줬잖아, 산천에게. 그 담배 피고.
맞아, 맞아.
그것도 맞지.
15초, 15초!
그것도 좋았어, 맞아.
뭔가 있다니까. <laughs>
됐다.
짧다.
4, 3, 2, 1.
2, 1.